코스닥의 주도권이 전통 제조 기술 업종에서 제약 바이오 업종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5일 기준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20개 기업 가운데 12곳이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알터젠, 펩트론, 파마리서치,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HLB 등이 대표주자로 꼽혔습니다. 전통 제조 기술 기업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리노공업 등 소수에 그쳐 코스닥은 바이오라는 지형이 굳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셀트리온의 코스피 이전 상장 이후 한동안 바이오는 주도주 자리에서 밀려났지만 팬데믹을 거치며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임상 진입과 기술 이전 계약이 잇따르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한 테마주에서 벗어나 실적 기반의 성장주로 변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실적 호조도 뚜렷합니다. 알터젠은 상반기 매출 1,023억 원, 영업이익 606억 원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으며 주가는 1년 새 55% 상승했습니다. 파마리서치는 리쥬란 브랜드를 앞세워 상반기 매출 2,574억 원, 영업이익 1,006억 원을 기록했고 주가가 250% 이상 치솟았습니다. ABL바이오는 GSK와 최대 4조 1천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뒤 상반기 최대 실적을 기록하며 주가가 270% 넘게 올랐습니다. 리가켐바이오도 오노약품공업과의 기술 수출 성과로 매출이 급증하며 주가가 80% 이상 뛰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에도 바이오 업종의 모멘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9월에는 세계 폐암학회, 미국 갑상선학회 등에서 주요 임상 데이터가 공개될 예정이며 알터젠의 키트루다 SC FDA 승인 여부와 HLB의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같은 글로벌 이벤트가 투자 심리를 자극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중소형 바이오 기업의 유상증자 M&A 여건 개선이 기대됩니다. 정부 차원의 규제 완화 및 세제 지원이 더해질 경우 성장세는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바이오를 차세대 성장 엔진으로 지목한 점 역시 정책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 캉, 캉, 캉.